이렇게 하시면 제가 그때 그때부터 질문 드릴 거예요.
저는
네. <laughs> 이거 오랜만에 해서 이상.
아니, 너무 힘들어. 모르겠어.
둘, 셋.
키출판사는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항상 변화하는 회사, 또 항상 새로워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감동인 것 같아요. 어떤 교재를 만들 때 그 교재가 다른 교재랑 뭐가 다른지, 어떤 감동을 줄 수 있는지.
장인 정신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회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학습물 하나하나를 만듦에 있어서 열정과 성을 다하고
어, 남들이 가져보, 가져보지 못했던 어떤 생각이 있었다. 상상하지 못하는 그런 차별화된 생각.
학습자 또 뭐 강사 그리고 학부모들까지 조금 깊게 생각해서 신중하게 제품을 만들어내고 직원 한 명 한 명 성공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사려 깊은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습의 근본부터 새로 생각하는 교육 전문 출판기업 키출판사는 천구백팔십사 년 설립 이래 지금까지 독자들의 공부 습관을 새로 짜며 정말로 되는 공부 방법을 연구해왔습니다. 그 결과 각종 교재 및 온라인 콘텐츠를 통해 수많은 독자들에게 그 실력을 인정받았으며 무려 삼십오 년 동안 학생과 학부모에게 사랑받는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국내에서만 이백만 부 넘게 판매된 미국 교과서 읽는 리딩 시리즈, 초등 영어 부문 일 위에 빛나는 문법이 쓱이다, 수능 기출 부문 스테디셀러 매삼비, 매삼문, 매삼 시리즈, 출간 즉시 화제의 베스트셀러가 된 강성태 영단어 어원편 등 키출판사의 교육 철학을 녹여낸 다수의 교재들은 베스트셀러와 스테디셀러가 되었습니다. 특히 미국 교과서 읽는 리딩은 해외로 수출하는 콘텐츠가 되었으며 교육 브랜드 대상을 팔 년 동안 수상하였습니다.
어떤 돈만을 추구, 추구한다 그러면 그 돈 때문에 콘텐츠가 부족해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정말 제대로 된 책을 만들고 정말 고객한테 이득이 되는 책을 만든다 그러면
학습자가 그런 것들을 다 해봤을 때 정말 결과가 나오고 그 좋은 결과가 있기 때문에 어떤 그게 어떤 좋은 인지도가 된 게 아닌가라는.
예, 항상 대표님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고객이 감탄할 정도로, 감동할 정도로 좋은 책에 뛰어난 컨텐츠를 만들자. 그것이 아마도 예, 독자에게 예, 신뢰를 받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처럼 독자가 감동할 수 있는 교재를 만들기 위해 키출판사는 책 한 권 한 권 명품을 만드는 장인처럼 펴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교재 개발에만 멈추지 않고 새로운 콘텐츠 허브를 구축하려고 합니다.
그 새로운 시작인 오프라인 학원 키멤버스는 키출판사의 우수한 콘텐츠와 그동안 축적하였던 교육 노하우를 활용하여 독자와 직접 호흡하는 맞춤식 프로그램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고객 만족과 키출판사의 교육 철학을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가 수많은 역경 속에서 지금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이유는 정직한 책을 만들겠다는 진심과 최적의 공부법으로 결과를 증명하겠다는 우리의 의지를 소비자들이 인정해줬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가 감동하는 콘텐츠 허브를 꿈꾸는 키출판사. 앞으로의 삼십오 년을 위한 힘찬 발걸음을 내딛겠습니다. 생각이 키다, 키출판사.